맛동산? 어.
어허. 뭘 먹지?
죄다 먹태야, 먹태.
그니까 완전 먹, 먹태가, 어, 썬칩이야?
청양마요 막 이런 거.
아니구나.
아니야. 썬칩은 벌써 내가 골랐지.
용수야, 뭐 먹으면 좋을까?
응? 오빠, 저거 초코소금빵.
아, 싫어.
<laughs>
잘했대. 내 손주데이. 안 좋아했더니.
그니까. 안 먹어놔.
아니, 이거 영상에 보는 건데?
아. 아이고, 너무 맛있는데? 한 번만 먹어봐.
근데 그 얇은 식감 난 안 좋아해. 이게 뭐야, 이게 얇아가지고.
그래도 다행이다.
어때?
졸라 맛있는데?
맛있지?
와, 나도 이거 먹어야겠다.
원픽이야, 원픽. 어때?
보여?
오빠?
아니, 이거.
어. 트름 넣어.
따란! 팔팔 끓여, 팔팔. 용수 좋아하는 이거. 일단 검수하면서 미쳤을 때 이거 오랜만이다.
아, 맛있다.
맛있어.
응. 아. 음.
음.
맛있구만. 아, 뭐 먹냐, 오늘? 이거 먹어볼까? 이것도 요새 좀 많이 먹던데?
응?
이거 콘크림 스프 팝콘. 근데 내가 팝콘을 안 좋아해서.
어.
오빠가 이거 한번 먹어볼래?
아, 싫어.
팝콘 좋아하잖아. 이거 먹어봐.
아니, 나 팝콘 저걸 좋아해.
아니, 이것도 좋아할 것 같은데 먹어봐.
아니야, 스타 팝콘을 좋아해. 근데 농심 요즘 아주 그냥 칼을 뽑았다? 그 먹태 그 관련된 거.
도둑놈들. 아직 한 입도 먹기 전인데.
이런 걸 사라고, 이런 걸. 봐봐.
아, 최악 진짜.
고구마.
절대. 이거는 집에 널려 있어도 절대 안 건드려.
보여, 보여줄게, 고구마빵?
근데 진짜 너무 개오바다 이건.
이건 그래도 또, 또 있잖아.
뭐 많아 보이게 하려고? 아, 무슨 농심 대변인이야.
<laughs> 그것도 농심이야. 그 냄새 슈퍼 우리.
알아. 육 분, 육 분 컷. 다 흘리는데?
이게 이번에 김이 엄청 많아.
응.
웬만한 진짜 대박이야. 이게 엽떡이랑 비교가 안 돼. 그 맛이 진짜.
다음엔 우리도 포장해서 먹어야 되겠다.
응?
포장해서 먹어봐야겠다.
응, 응.
그게 좀 마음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냥 눈물이 계속 났던 것 같아요.
어!
응시했어.
어!
대박.
통했어.
다 먹고 난 모습만 찍는 거야.
그러게 왜 먹을 때 안 찍고?
음. 예의 바르네. 근데 지금 저거 알려준 나이 때 애들이 안 착하면은 우리나라 그냥 조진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나이 때는 다 착하지 거의.
응.
근데 이제 더 크면서.
얼굴은 보이게 하지 마.
왜?
얼굴은 가려야 돼. 기다려봐. 시원해?
응.
그건 뭐야?
손목 마사지 이런 거 같은데?
손목? 시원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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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빠는 절대 못할 듯?
아파? 괜히 아파한 게 아니네.
<laughs> 이거 언제 이렇게 먹었니, 우리?
먹었어.
응? 나 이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 나는?
자기야. 자기가 먹지 누가 먹니? 웃긴 자기네.
아,
Wait 하면서 갑자기 막 택시 안에 막 누구 막 초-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알고 보니까 저희가 짐이나 뭐 짜잘한 거 놓고 내렸는지 이런 것까지 그 호텔
어디야? 일본이야?
두바이.
담당자 분께서 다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아, 두바이.
그래가지고 와, 진짜 아프리카로 갑니다.
우리의 밥 친구 소이.
진짜 다섯 시간 뒤면 제가 아프리카 대륙을 밟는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응.
이번엔 처음 가는 거야, 아프리카?
그냥 너무 지금 상반돼가지고 저희
그러니까 이때가?
몰라.
제가 지금 너무 호화로운 생활을 하다가
아닐 텐데?
근데 뭔가 많이
이렇게
맞네.
좋아.
다시 아프리카라고 해놓은
아프리카에 가면 뭔가 졸려.
응. 어이씨, 고구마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 피곤해. 아프리카 가는 것도 실감도 안 나고 나 혼자 된 것도 지금 너무 적응이 안 되고.
눈치 싸움 시작.
고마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봐. 나도 먹게.
오, 언박싱. 자, 들려? 어, 이거 포크는 어디서 났냐?
다 삭지.
오. 자벨람빰빰. 어, 일단 냄새는 무슨 약간 좀 똥냄새 같은 게 나네? 이게 진해가지고. 응. 누구 따라하는 거게?
몰라, 빨리 먹어.
음.
어때? 나, 나도 먹어보자, 이거.
야, 그, 그 맛이랑 비슷한데? 그 일, 어, 일본 그 초콜릿.
로이스?
음. 와, 맛있다.
사실은 그래서 산 거야.
음. 뭐야. 뭐야.
그때 내가 만들었다가 개 망친 거 기억 안 나, 옛날에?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맛있네. 나도 처음 먹은 거야. 그래서 빨리 먹으라 그런 거야.
이거 핸드메이드야?
핸드메이드지.
헐. 아, 발렌타인데이라서 파는 거구나.
응, 응, 응.
응. 왜, 왜 안 열었어? 여덟 시까지 이러면서? 열 시부터.
아, 추워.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춧가루 좀 뿌려야지.
타이베이. 우리 그 중샹 푸싱에서. 는 진짜 날씨 요정인데
응.
국내에서는 비를 몰고 다니네.
어, 보여.
막 이리저리 오잖아.
어, 성형수술하고 있어.
어, 그래서 머리 그렇게 하고 얼굴 그냥 다 덮으니까 그냥 갸름한 사람 같아.
지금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어때?
아, 그냥 싫어.
왜?
당신은 그 턱, 턱살이 매력 포인트잖아.
아, 이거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진짜.
안 없어진다고. 당신의 아이덴티티인데 없어지겠니? 비 올 때 철수? 철수 안 철수? 철수?
어, 뭐야, 샤인머스켓도 있네? 샤인머스켓 하나랑 딸기 하나 먹어볼까?
응.
뭐야, 안은 너무.
과대포장인데?
아니, 근데 커.
어, 크네. 응. 어머, 샤인머스켓 그 알, 알맹이가 그대로 있네?
음,
맛있어?
개 맛있는데?
응, 응, 응.
근데 불 켜졌네?
엄마.
어, 조심. 불 켜졌네?
어, 어. 오빠, 나 오빠가 진짜 물어볼 것 같아가지고 너무 무서웠어.
왜 진심 물어보라 해서 신규 씨가 여기 사장님 맞냐고. 아니, 근데 무슨 북극곰의 눈물 이런 거 있는데?
맥주 마실 거야? 사케 아니야?
네. 네. 뜨거, 뜨거, 뜨거. 오, 진짜 뜨겁다. 오, 무슨 그냥 완전 얼음이야, 얼음.
그러게. 아까 살얼음 느껴졌어, 마실 때.
음. 우리 영수는 요거트?
아, 오늘 이거 맛있겠다.
오빠는 황치즈 드래곤볼.
아, 워터가 제일 맛있어. 어때?
너무 맛있는데? 아니, 그냥 그 맛이야. 그 노란 색깔 치즈 있잖아. 그 녹인 맛이야. 너무 맛있다. 진짜 깜짝이야.
깜짝이야.
응. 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그 노란 색깔 치즈 녹인 맛이잖아, 그냥? 아, 김밥에 들어간 치즈 있잖아.
아, 난 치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는데?
맛이 진하진 않은데?
근데 어쨌든 다구리도 저렇게 코너, 그러니까 골, 그 뭐지? 좁은 데 있으면 그나마 덜 먹혀.
한꺼번에 먹으니까?
응, 응. 다 죽었네?
음. 그래도 그 마지막 사람 준 거지.
응, 응.
아, 누가 저게 형사 비주얼로 막. 아무리 봐도 저긴 안 돼, 무서워.
그냥 간사해.
태어난 거야?